이 법사위 진행 중에 계속 속보가 뜨기 때문에 즉각 즉각 확인하는 차원에 떠나 법원 행정처장님 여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목, 법원, 경찰, 대통령 안가 압수수색 영장 기각. 뭐 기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laughs> 영장 기각 사유가 뭔지 아세요? 나 처음 들어봅니다. 압수수색 필요성 인정되지 않는다. 이게 기각 사유래요. 이 특수단은 서울 종로구 삼청동 소재의 대통령 안가와 인근 폐쇄회로 CCTV에 대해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으나 법원은 압수수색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는다며 기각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처장님?
조금 전에 서영교 의원께서도 질의하셨습니다마는 첫째로 저도 이제 조금 전에 언론 보도를 보고 그 내용을 알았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달라는 우리 서 의원님 질의가 있었습니다마는 사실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사법행정권 남용 다 아시는 그 사태 이후로 그 전까지는 이제 이런 중요 사건 접수 그리고 처리에 관한 예규가 있어서 영장의 접수라든지 또 처리 결과라든지 이런 것은 행정처에서 보고를 받도록 되어 있었는데 사법행정권 남용 당시에 법원행정처가 행정권을 남용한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오해를 받고 해서 그 시점에서 예규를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보고받을 수 있는 통로가 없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 이제 국민들이나 또 국민의 대표인 여러 위원님들이나 또 언론에서 사실은 이제 행정처로부터 이런 내용을 갖다가 구체적인 내용을 알았으면 또 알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제도가 없어진 상태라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이제 우리 국민과 좀 접촉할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다시 복원을 시킬까 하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이 사태가 정말로 엄중한 사태다라는 것은 모든 법관들이 다 인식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위원님들 걱정하시는 것처럼 이 사건에 대해서 어느 한 판사도 가볍게 생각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라는 말씀은 분명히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니, 이번에 윤석열 내란 수괴 피의자가 법원 판결을 본인 마음에 들지 않게 판결했다고 그 판결한 김동현 판사를 잡아서 족치겠다. 체포해서 지하 벙커에서 때리고 고문하고 폭행하고 그럴지도 모르잖아요. 법원으로서는 엄청난 분노와 수모를 겪어놓고 그것을 지금 수사하겠다고 신청한 영장을 기각하면서 그 영장 기각 사유도 압수수색 필요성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기각하면 도대체 법원은 어떨 때 그러면 영장 발부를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자판기처럼 검사가 영장 신청하면 쪽쪽 잘 내주더니만 내란 사태에 대해서 수사하겠다는, 그래서 안가에 폐쇄회로 이런 거 좀 보겠다는데 이걸 못 보게 합니까? 법원이 왜 이래요? 윤석열 씨가 비상계엄 선포하기 3시간 전 7시께 조지호 경찰청장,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을 안가로 불러 계엄 관련 지시 사항이 담긴 A4 용지 한 장을 전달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그래서 경찰청장, 서울청장이 지금 구속됐어요. 그걸 수사하겠다는데 압수수색 필요성 인정되지 않는다면 수사 방해 아니에요, 사실상 이거?
방해죠, 방해.
참 국민들이 생각해보면 법원 생각하면 이럴 때요, 환장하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참 미치고 팔딱 뛰겠습니다. 어째 이래요? 처장님, 처장님도 판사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대법관이시고.
그렇습니다.
왜 이럽니까?
위원장님 말씀하신 취지는 제가 충분히 공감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만 제가 행정처장 입장에서 개별 재판에 대해서 더 이상 언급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이 말씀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판사지만 같은 하늘 아래에 있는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